아니, 잠시만요.
왜요? 여러분 드디어 이제 일을 하다가 오후에 이제 가산 쪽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촬영이 있어서 이제 저희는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PD님들이 두 분이 다 같이 가시고 문 닫겠습니다. 자동문입니다. 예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옆자리에서 평소에는 제가 운전을 많이 하긴 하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옆에서 또 방송할 거 준비를 좀 해야 돼가지고 항상 라이브 촬영할 때는 우리 빌 PD님이 운전을 하시고 저는 여기서 딱 출발을 하면서 공부를 제가 이렇게 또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와, 공부하실 거예요?
해야죠, 해야죠. 가서 이제 여기 털어야 되니까. <laughs> 가서 털어야. 아니, 강백호 선수 어땠습니까? 말해야 되잖아요. 공부해야죠. 일명 그래도 야구 크리에이터인데 야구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지식들은 다 제가 깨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왜 그렇게 쳐다봐요?
출발해도 될까요?
네. 아, 출발하십시오.
출발해도 될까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
Yasinyadeok이 이게 촬영에 얼마나 이게 빡세게 돌아가는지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.
너무 빡세죠.
진짜 저희가 보통 여러분들이 뭐 그냥 촬영본 결과물만 일주일에 한 2편에서 3편 정도만 보니까 그냥 적당히 만들겠지 하는데 저희는 진짜 계속해서 편집하고 촬영하고 진짜 정신없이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운동선수 할 때보다 지금 운동을 더 많이 하는 것 같고 이게 촬영을 한번 하면은 정말 진이 진짜 빠져요. 근데 그거를 계속 하니까 이제 좀 번아웃 유튜버들 온다고 하잖아요.
벌써 오신 거 아니죠?
지금 많이 왔어요. 이제 번이 다 아웃돼가지고 지금 다 들어갔어요 진짜.
와, 오늘은 빠꾸님이 선물인가요? 와. 카메라 오니까 따라와. 아니 나는 카메라 없을 줄 알았는데 카메라 따라오는 건 커피 찍지 마세요.
아니 형님, 아니 형님, 아니.
아, 이거 유튜버 똑바로 안 돼?
아, 제가 또 이렇게
이또 유튜브 각 보려고 또. 아, 그러네. 아, 이게 참.
오늘 제가 브이로그 그를 한번 브이로그 각
컨셉이에요? 얼굴이 너무 빨개졌는데.
아, 제가 원래 이거 자주는 안 사오지만 형님이 사오셨지만 오늘 이제 또 마지막이니까 메이크업을 하면서 이 <laughs> 전문가 빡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멋있어요.
와, 왜요?
이 정도면 훌륭하죠.
이 정도면은 뭐 바로 이거는 그거 하이라이트에 들어가는.
멋있어요.
멋있어요. 훅 당겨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이렇게.
브이로그 갑자기 왜 찍는 거예요?
아, 오늘 또 이제 마지막 방송이기도 하고 좀 이런 저희가 항상 야구하는 것만 보여줘가지고 이런 거 조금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.
마지막 방송? 야구 하는 것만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아이고 재밌으셔. 직업도 개그맨이 아니신데 농담도 잘하시고.
저 진심이에요.
<laughs> 재밌으셔.
사실 그 빡코님을 뵙기 전에는 진짜 선출은 뭔가 다르고 정말 야구 좀 잘하고 이랬었는데 사실 야구 하는 것과 그 야구에 대한 지식은 좀 다를 수 있다는 좀 처음 생각이 들었어요.
네. 네네네. 아, 그쵸 그쵸 그쵸. 네네네. 아, 다를 수 있죠. 다를 수 있죠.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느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와, 그걸 생각이 틀릴 수도 있구나.
그래서 사실 뭐 야구 선출인 게 아무짝에 쓸모 없구나 이런 것도 사실.
뭐 이런. <laughs> 여러분, 그러니까 재밌으신 분인데 여러분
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<laughs> 제가 이제 항상 너무 전문적인 이제 의견을 풀어내다 보니까 옆에서 좀 시샘을 많이 하세요.
아니에요. 아, 솔직히 진짜로 저 아직
<laughs> 시샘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이따가 기열 형님한테도 한번 가가지고 저의 전문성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랑 이제 2달 동안 방송하면서 야신야덕 빡코의 야구에 대한 전문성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<laughs> 한번 얘기해 주시면.
전문성이?
<laughs>
아, 어떻게 이것도 저기니까 어떻게 말씀을 드려요?
아, 솔직하게, 예.
유튜브 본인 채널이니까 좀 있어 보이게 말씀을.
아니야, 솔직하게, 왜냐면 저희
솔직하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구를 건축이라고 하면 현장 소장 같은 거고, 그러니까 저쪽 지역은 이제 뭐 디자인 설계 쪽이나 네, 이거를 해가지고 일로 가면 여기서 이제 현장에서 하다 보니까 전문 용어 같은 거 모를 수 있죠.
솔직한 네. 오. 네. 그쵸, 그쵸, 그쵸. 네. 오.
예전에 한번 방송할 때 질문을 던지면 다른 결로 응답이 온다고 했잖아요.
아, 제가요. 네네.
그게 어떤 의미?
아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죠. 그립은 뭐 어떻게 잡아요? 뭐 이게 직구고 이게 포심이고 이게 투심이고 커브는 이렇게 던져요. 그러면 아, 슬라이더는요? 슬라이더는 아, 제가 까먹었는데 원래는 이렇게. 아, 원래는 만약에 모르면 네, 슬라이더는 근데 슬라이더는 어떻게 잡아요?
아, 원래는
왜 말을 안 해요? 저 슬라이더 안 던져요. 약간 이런, 저는 슬라이더 안 던지는데요? 아, 그러니까 안 던져도 어떻게 잡는지는 알 수 있잖아요. 아, 자, 그러니까 자기가 딱 되게 좋아하고 관심 있는 거는 되게
자기 안 던진다고.
아,
집중해서 하는데 자기가 별로 안 좋아하거나 그런 거는 아예 관심이 없어요.
<laughs> 마무리해주면 이제.
뭐 그러니까 역시 형님이 개그맨이시라서 농담도 잘하시고 이런 걸 다 희화해가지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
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하다 우리가 궁지로 몰아가면은 갑자기 그 얘기를 하죠. 저 친한 야구 선수 흥년이.
아니, 약간 텐션이 좀 다르신 것 같아요.
왜요?
그 미녀 게스트라고 할 때랑 저희 왔을 때랑 표정도 다르시고.
찬스 A! 아니에요, 아니요, 이거 미녀 있잖아요.
저한테 한 번도 사진 찍지 않았어요. <laughs> 너무해 정말.
아니, 이거는 매주 하는 방송이니까 한 번 만나면 끝이 아니니까. 오늘 그래 찍으려고요, 오늘 다 같이.
됐어요.
<laughs>
그 누구의 클립이며 그다음에 그
여기서 먼저 선물 공개하지 않고 이때 먼저 말해요.
네, 여기서 먼저. 아, 여기서 이제 요거요.
먼저 해요? 저렇게.
너무 적나라한데?
이렇게 보니까 너무. <laughs>
<laughs> 일단 방송 후반부에 특별한 시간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마지막 회까지 잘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제 저희가 리허설 이제 끝났고 조금 정리 더 하고 나서 이제 제대로 또 방송에 들어가거든요. 좀 이제 쉬었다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.
아니, 언제까지 자랑하고 있냐고요?
김태균 선수도 이제 살아났고, 하지만 이제 외국인 선수의 부재가 저는 좀 크다고 생각하거든요. 해줘야 될 선수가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지 선수가 와가지고 다시 이런 분위기를 좀 이렇게 반전시키는 반지 선수가 좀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아, 몇 개 한번 몇 개 짧게 보여줄게요.
그럼 해보세요 한번 지금.
네.
아니 잠깐만, 떨어지는 것 같은데 지금 떨어지는 잡은 거 아니에요?
짧게.
아 그럼 우리가 그만할 때까지 한번 해보시면 안 돼요?
아니, 짧게 보여줄게요. 아니, 오늘 방송 시간이 있잖아요.
아니 괜찮아요, 괜찮아요.
30번 할게요, 30번.
그러니까 난 조금만 더 보여드릴게요.
네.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다, 열여섯,
이렇게 하루 종일 지금 한 이틀 동안도 할 수 있어요.
스물.
이거 이틀 동안.
오.
백컨트.
아니 자, 솔직히
이거는 아니 너무 오래 한 것 같아. 아, 이제 해보세요.
아니 나 지금 병만형 보는 것 같아.
해봐. 아니.
다리.
후출인 게 아무짝에 쓸모 없다. 이어서 이번 주 경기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이거 선물 감사드려요.
아, 이거 잘 먹을게요, 이거.